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조흥만입니다. 어, 우선 여러분 어, 환영하고 그리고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어, 축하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음, 어, 제 바람은요, 그 여러분들이 어, 가고자 하는, 그리고 여러분들이 꿈꾸는 그러한 길에 어, 작은 좀 징검다리, 어떤 보탬이 됐으면 하는 것이 어떤 저의 솔직한 어, 심정입니다. 특히 이제 지금 우리는 굉장히 그 암울하고, 예, 그런 우울한 어, 시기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죠. 언제쯤 이 팬데믹이 어, 끝날까? 아마 누구도 장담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내일부터 예, 어, 그 요양병원 이제 종사자들로부터 시작해서 백신 접종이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여러분 그 백신을 접종한다고 해서 두 차례 이제 완전히 접종하는 또 경우 두 번을 맞아야 되죠. 근데 그렇게 접종한다라고 해서 우리가 마스크를 바로 벗을 수가 있느냐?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그럴 수도 없고, 다시 우리가 뭐, 뭐 일 년 전, 예, 그러니까 이 팬데믹 오기 이전의 상황으로 어, 돌아갈 수 있다라고 어느 누구도 장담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네, 아, 저도 어, 마스크 착용을 오래 하다 보니까 어, 뭐 굉장히 좀 아픈 부위도 늘어나고 뭐 불편한 건 이루 말할 수가 없죠. 그리고 좀 어지럽기도 하고요. 예, 아마 여러분 다 경험하실 겁니다. 근데 어, 이러한 어떤 어, 불편하지만 우리의 안전을 위해서, 우리의 생명을 위해서 어, 우리가 그 지켜야 하는, 예, 그러한 어떤 필수 사항이기도 하죠. 어, 지금과 같은 이런 상황에, 상황에 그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그 새로운 꿈을 찾아서 이렇게 대학에 입학을 하셨는데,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결과적으로 여러분이 운이 좋으신 건지. 네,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사실 인생에 있어서 운도 상당히 중요하죠. 이번 학기, 이번에 여러분들이 입학을 하셨지만, 예, 지난 학기를 마지막으로 졸업한 여러분들의 선배들도 있습니다. 지금 직장 구하기가, 취업하기가 너무 힘들죠. 예, 팬데믹 때문에 더더욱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 이것이 좀 잦아들 때까지, 그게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어요. 이 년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보다 더 길어질 수도 있는데, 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나이도 먹죠? 아무래도 경쟁력이 그만큼 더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예전에 예, 구십칠 년 십일월에 한국 사회에 이제 아이엠에프가 왔는데 그때 당시에도 사회 진, 진출을 하는데 상당한 어려움들을 겪었거든요. 그 세대들이 지금 와서, 어, 조사를 해보면 아무래도 여러분 다른 그 시기에, 어, 사회에 진입했던 사람들에 비해서, 어, 사회적 성공이라든가 안착이 상당히 늦어졌거나, 예, 영향을 많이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어, 뭐 우리가 통계 자료를 통해서도 충분히, 어, 확인해 볼 수 있는 팩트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상당히 지금 어려운 이런 시기인데, 어, 저는 뭐 잘 모르겠습니다. 정말 이게 위기가 기회일 수도 있고요. 예, 뭐 좋은 운들이 여러분에게, 어, 좀 다가오기를 위해서 마음속으로 좀 이렇게 기원하고 그런 작업도 그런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 뭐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하고 저도 또 이번 학기에 이렇게 비대면으로 여러분과 만나게 됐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이런 수학과 강의를 통해서 궁금하신 점들이 있으시거나 그러면 제가 아, 안내문을 통해서 말씀드렸듯이 주저하지 마시고, 예, 플리즈, 제발, 예, 두려워하지 마세요. 예, 여러분들의 권리입니다. 어, 여러분들은 대학에 등록금을 냈고 거기에 대한 교육 서비스를 받는 것은 여러분의 권리예요. 여러분 권리는요, 주장하지 않으면 그냥 없어집니다. 끊임없이 여러분들의 권리를 찾으셔야 됩니다. 권리 주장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수업을 들으시고 여기에 대해서 뭐 의문점이라든가 또 제가 놓치고 있는 부분이라든가, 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 저에게 이렇게 그 소통의 장을 좀 마련해 주시기를, 예, 부탁을 드립니다. 플리즈입니다, 여러분. 어, 제가 이렇게 그 유튜브 영상으로 이제 여러분하고 만나다 보면, 어, 제가 이제 재시청을 한 번씩 해보거든요. 그러면 참 제가 미쳤나 싶은 생각이 들 때도 있는데, 저는 분명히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은데 제가 말은 다른 말을 하고 있더라고요. 예. 머릿속으로, 그리고 제가 그러한 실수를 하고 있는 것을 제가 의식하지 못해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모르겠습니다. 이게 나이 탓인지 아니면, 어, 너무나 이런 환경이 낯설어서인지.
어, 우리가 이제 대면 수업에서는 그런 일이 있을 때는 학생들이 있잖아요. 얼굴이 좀 약간 찌그러져요. 어? 이러면서 깨웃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 내가 뭐 말 잘못했나? 그러고서 이렇게 생각해보면 아, 아, 제가 이거 실수를 했네요. 그러면서 바로 고칠 수가 있는데, 지금 저는 여러분, 어, 제가 이렇게 비대면 수업을 벌써 일 년이 넘었는데, 어, 제가 굉장히 정신건강이 힘들어가지고 뭐 대성통곡하고 운 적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뭐 카메라에 이렇게 대고 혼자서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하는데 갑자기 이게 오래되다 보니까 제가 미친놈 같은 거 있죠. 예, 나 미쳤나? 나 뭐 하고 있는 거지? 예, 너무 힘들어가지고 많이 울었습니다. 예, 진짜 그 저 스스로를 이렇게, 이렇게 셀프 케어 하기가 굉장히 어려웠던 시기가 몇 차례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방학 동안에 아주 제가 존경하고 그리고 굉장히 어, 좀 이렇게 사랑하는 그런 선생님들이 계세요. 그래서 전화를 드려서 어, 좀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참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셨어요. 여러분도 어, 힘드실 때 친구 간에도 어, 그런 위로가 굉장히 이제 유용할 수 있는데요. 조금 그 나이 차이가 좀 나고 인생 뭐 또 연륜이랄까 이런 걸 가지고 계신 분들을 만나보시거나 전화 통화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면 정말 아, 역시 삶이라는 거는 물론 뭐 이렇게 산다고 그냥 지혜가 저절로 생기는 것은 아니지만 적어도 우리가 인생은 고통이고 고통 속에 인간은 무언가 배우잖아요. 좋은 말씀들을 해주시고 그 말씀이 상당히 위로가 되고 위안이 되고 또 그걸 바탕으로 힘을 내서 또 살아갈 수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해서 여러분의 어떤 그 정신 건강을 잘 어, 여러분이 케어하면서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도 저도 이게 저도 참 쉽지가 않네요. 예, 저도 아, 뭐 자책할 때도 많은데 어, 하여튼 좀 이렇게 감옥살이 하는 것 같은, 예, 그러한 느낌이 강하게 밀려올 때도 있고 좀 그렇습니다. 네, 다들 힘드시죠? 예, 우리 어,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상황에 제가 오늘 강의에 마지막에 가서 예, 한번 여러분들한테 어, 뭐 제가 이렇게 뭐 이렇게 전해드릴 만한 어떤 조언을 꼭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채널을 고정하시고, 아니 어차피 이거 채널 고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제가 그냥 그냥 괜히 그랬나요? <laughs> 예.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 우리 첫 시간인데요. 어, 여러분에게 이제 기본적인 것은 안내문을 통해서 어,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저는 무슨 말씀을 좀 드려볼 거냐 그러면, 아, 우리의 이 수업이 어, 어, 무엇을 하는 건지, 그리고 어, 우리가 이렇게 어떤 고전을 수업함으로써 어, 우리가 이제 목적하는 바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의 어떤 기본적인 어떤 태도나 자세는 어때야 하는지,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좀 추상적인 듯 하지만 매우 구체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먼저 여러분들하고 제가 살펴보고 싶은 것은 이것도 하나의 그 제가 하려고 하는, 예, 그러니까 그러한 작업의 일환이기도 한데, 그 여러분께 이제 강의 계획서를 나눠드린 데에 보면은 우리가 수업할 그러한 고전들이 나와 있죠, 여러분. 예. 고전은 너무 고전한다 그래서 고전이라는 농담들도 하고 그러지만, 또 누구나 읽어야 한다고 말을 하지만 아무도 읽지 않는 책이 고전이다라는 우스갯소리도 있고, 뭐 다른 것도 많이 있지만 역시 고전은 살아있는 책이죠. 예. 그냥 오래된 책에 머무른다면 아마도 이것은 우리에게 무슨 뭐 경전 읽기 정도로 끝날 겁니다. 하지만 이 고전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옛날 오래된 책에 머무는 것이 아니고 지금도 여전히 어떤 인간 조건에 대해서 끊임없이 되묻게 만드는, 그래서 살아있는 책이라는 것이죠. 이게 나와 있는데, 특히 저는 여러분에게 첫 작업으로 무엇을 시작하려고 하느냐 그러면, 여러분 거기 연대 표시가 있습니다. 아, 제가 여러분한테 비씨이로 해놨거든요. 우리가 보통 알고 있듯이 여러분, 우리 이제 연대 표시를 보면은 기원전, 기원후, 그래서 비씨하고 에이디를 쓰잖아요. 예, Before Christ죠. 예, 그 다음에 Anno Domini라고 하는데 주의 해, 뭐 이렇게 번역을 하는데, 이거 중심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탄생의 해를 어떤 이 기원의 원년으로 삼고 있습니다. 아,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거? 예, 지나치게 기독교 중심주의적인 용어고 연대 표시가요. 그리고 이것은 어, 기독교를 배경으로 한 어떤 제국주의적 시각이 여기에 그대로 어, 들어 있습니다. 뭐 특정 종교인 어, 기독교에서만 사용하는 용어를 이렇게 쓰고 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이걸 그대로 써야 되느냐, 이걸 받아들여야 되느냐라고 하는 문제죠. 어, 오히려 여러분, 이제 우리는 지금 말씀드린 대로 비씨이, 어, 이게 기원 전이고요. Before Common Era라고 하는데, 이 Common Era가 어, 공통시대라고 하거든요. 공통시대 이전이 비씨이고 공통시대가 이렇게 씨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거를 앞으로 여러분과 제가, 예, 우리 어떤 좀 보다 공정한 관점에서의 용어죠. 예, 중립적이고 또 포괄적이고 무엇보다도 이제 어떤 기독교 중심주의적인 그러한 용어에서 우리가 탈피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 이런 작업들이 결국은 우리의, 우리가 갖고 있는 아주 오래된 편견, 또 새로운 편견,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인간은요, 예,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는 어떤 종교적인 심성을 떠날 수가 없습니다. 예, 근본적으로 인간은 굉장히 종교적이고 신학적인 존재로 살아갈 수밖에 없거든요. 문제는 뭐냐면 이러한 어떤 절대적인 신념 체계로서의 종교가 예, 정말 양날의 칼입니다. 예, 지금과 같은 상황에 이 어려운 시기들을 우리가 잘 뚫고 극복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어떤 은총이자 어떤 그, 그 극복의 힘, 예, 원천이 될 수도 있는데, 다른 한편으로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이미 세계사 이런 것을 통해서 아시다시피 정말 그 피비린내 나는 이 종교전쟁, 삼십 년 전쟁, 예, 신교와 구교 간의 이, 이런 잔혹한 대학살이죠. 이런 것들도 다 이러한 종교로 인해서 발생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미 잘 알고 계시고, 지금도 모든 종교에 있는 어떤 그러한 어떤 원리주의, 근본주의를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이러한 어떤 그 종교적 폐해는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제 우리는 어떤 종교 다원주의의 어, 어떤 시대에, 예, 이럴, 이런 것들을 앞당기고자, 그러니까 종교 간의 어, 평화라고 하는 거 없이는 세계 평화가 불가능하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연대 표시를 좀 이렇게 바꿔서 써보자라고 하는 겁니다. 네, 그러면 보다 더, 어, 좀 중립적인, 네, 포괄적인, 어, 그러한 그 용어 정리가 연대 표시로서 이루어지기 때문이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떤 그런 편견들을 하나하나 좀 잡아갈 필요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지금 하려고 하는 이러한 그 우리의 교과목은 그 무엇으로 보면 좋겠느냐 그러면 여러분 그 초산삽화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뭐 검색을 해서 찾기가 좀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뭐 acetate illustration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초산삽화가 뭐냐 그러면 여러분 이게 그 여러분 터키 서부에 있는 에베소, 에, 에베소 있죠. 성경에도 에베소서 있지 않습니까? 예, 거기 이제 유적지에 대한 이렇게 책자인데, 거기 보면은 여러분 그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여기 이렇게 보면은 이게 지진으로 인해 가지고, 예, 지진으로 인해서 이게 다 이제 뭐 유적지가 거의 뭐 폐허 비슷하게 이렇게 됐거든요. 예. 이거 아무리 그 뭐 훌륭한 가이드, 또 여러분들이 뭐 미리 유튜브를 보고 또 책자를 보고 이러고 여러분들이 이곳을, 이 에베소를, 이거 성지순례 코스이기도 하고, 예, 많이 이제 관광지로서도 활성화되어 있는 곳이거든요. 여길 간다고 해도 여러분들이 어, 도저히 이것을 뭐 상상의 나래를 펴기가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때 필요한 게 뭐냐 그러면 바로 이 초산삽화예요. 제가 여러분들 다 보셔서 아세요? 제가 여기 있죠, 요거, 요거 있지 않습니까? 이거 초산삽화, 이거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은 이게 어 이게 뭐 보이 좀 이제 상상이 되시죠, 이렇게. 예. 이런 초산삽화가 사실 일종의 우리의 어떤 그 타임머신 여행을 가능하게 하는 그러한 도구로 활용이 되거든요. 어, 제가 이 말씀 드리는 것은 우리 교과목도 사실상 이 초산삽화와 닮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네. 그런 역할을 이제 어, 우리 뭐, 뭐 여러 가지 작업을 통해서 여러분하고 제가 이제 어, 그곳에 이제 도달을 할 건데, 지금 뭐 이렇게 지진이나 또는 너무 역사적으로 거리가 오래됐고 그걸로 인해 가지고 이제 참 좁히기 어려운 뭐 시공간적인 거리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이런 초산삽화처럼 예, 어떤 여러분에게 예, 손에 잡힐 듯이 또 어, 좀 더 이해하기 쉽게 그렇게 어, 좀 다가갈 수 있도록 이제 어, 제가 이제 목, 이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한테 그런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어, 그러면서 무엇보다도 이 고전의 힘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그때 당시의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그리고 여기라고 하는, 예, 예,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그것이 어떤 의미를 주는지 그걸 돌아보게 할 수 있는 그런 힘, 그것이 이제 고전이 가지고 있는 어, 힘이기도 하죠. 그런 작업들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어, 하려고 합니다. 아, 뭐, 좀, 그래서 뭐, 제가 이제 에베소, 에베소 얘기도 이렇게 해드렸지만, 어, 결국 우리는 아마도 이제 이 두 가지 작업을 좀 하게 될 텐데, 우선 여러분, 우리의 이 교과목은 일종의 여행 같은 겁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에게 뭐가, 뭐가 될까요? 예. 여행 가이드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제 얘기만 들어도 기분 좋으시죠? 예. 여러분들이 어, 좀 다녀오셨거나 아니면 가고 싶으신 곳을 이렇게 좀 떠올려 보세요. 아, 나 지금 거기 있어. 뭐 이렇게 기분 좋죠?
어, 많은 사람들이 예전에 가, 여행 갔던 곳에서 찍었던 사진들을 올리면서 뭐 그래요. Mentally I'm here 그렇게 많이들 표현하는데, 아우, 보기만 해도 막 뭐 이탈리아도 그러고 뭐 바다 뭐 어디 막 이렇게 찍어서 올리는 것들을 보면 그냥 보고 있으면 잠깐 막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나고 기뻐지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뭐 언제쯤 다시 이렇게 여행을 다닐 수 있을까 뭐 그런 얘기들도 서로 나누고 그러지만, 예. 저도 어, 생각해 보니까 되게 어, 새롭네요. 아, 우리, 우리 이 작업은 여행이고요. 저는 여러분에게 이제 가이드입니다. 예, 여러분 뭐 저 잘 만나셨습니다. <laughs> 예, 열심히 제가 어, 그 가이드를 좀 열심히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여러분들이 좀 많이 잘 따라주시고요. 아, 제가 예전에 그 뭐 인생을 살다 보면 힘든 일이 많잖아요. 예, 제가 좀 많이 힘들었던 적이 있었는데, 예, 집에서 어, 제 아내가 어, 여행을 갔다 와라 그래가지고 저는 사실 어, 상당히 좀 이렇게 겁이 많고, 예, 두려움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안 간다고 그랬는데 어, 계속 설득을 하고 그래서 강제로, 그래서 제가 그때 어, 상당히 저기 그 하여튼 뭐 저렴하게 잘 그 터키 여행을 제가 갔다 왔습니다. 공항에서도 아, 다시 집에 가, 갈까? 막 이러고 막 너무 두려운 거예요. 설렘보다는 저는 두려움이 너무 컸어요. 이게 혹시 국제 미화되는 거 아니냐 막 이런 <laughs> 생각. 예. 예. 아, 왜 이렇게 왜, 왜 그랬는지. 예. 좀, 예, 여러분 청년 시기에 저, 저도 뭐 그런 두려움보다는 설렘이 컸었는데 점점 그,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예. 아, 근데 이제 출발을 해서 거기에 이제 도착해가지고 뭐 어떡합니까? 돌아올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래가지고 그 과정들을 잘 이제 끝냈는데, 어, 처음에는 자꾸 집 생각이 나죠. 예. 그리고 거기 가보면은 모든 게 다 낯선 거예요. 사람부터 시작해서 물을 뭐 모든 게 같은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모든 게 저한테는 되게 신기했어요. 예, 제가 이렇게 뭐 많이 다니진 않아서, 예. 되게 신기했는데 점점 지나다 보니까 웬걸이요. 제가 거의 터키 사람이 된 것 같아요. 메르하바 막 이래가지고, 예, 그것도 좀 진짜 현지 사람처럼 메르하바 막 이렇게도 해보고 그랬는데 사람들이 반응을 해요. 메르하바 막. 그래서 제가 이제 아, 그러다 보니까 뭐 집에 가기가 싫어지는 거 있죠. 예, 집에 가기가. 그래서 막 나중에는 진짜 아쉬워지고 오히려 이렇게 돌아올 때쯤 되니까 어떤 두려움이 생기냐 그러면, 아, 나 저기 한국에 돌아가서 나 적응할 수 있을까? 응? 아, 그, 되게 막 이렇게 제가 적응 잘 못할 것 같은, 부적응자가 돼버릴 것 같은 막 또 두려움이 막 앞서는 거예요. 거기서 떠나려고 하다 보니까. 예, 결국 그래서 돌아왔죠. 돌아오니까 이 세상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아, 정말. 저는요, 여러분, 진짜 좀 거짓말 좀 많이 보태자면 새 사람이 됐어요. 예, 새 사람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변했어요, 제가. 첫째, 세상이 넓다는 걸 알았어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제가 사는 방식만 있는 게 아니고 정말 다양한 사람들, 정말 다양한 삶의 방식이 있구나. 그 전에 몰랐냐? 아니, 책에선 읽었죠. 예, 근데 실제로 가보니까 이거는, 이건 책이 아니에요, 이건. 깜짝 놀랐어요. 예. 아, 터키 진짜 막 개한테 물릴 뻔한 적도 있고 그랬는데, 예. 진짜 이, 거긴 뭐 정말 동물 해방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예. 이슬람 국가다 보니까 국교는 아니지만, 예. 굉장히 이제 그 동물들 뭐 고양, 개, 고양이 그냥 뭐 우리가 우리는 길고양이다, 뭐, 응? 거리의 개다 그래서 전부 잡아다가, 예. 그냥 뭐 어떻게 뭐 안락사를 시키든지 그럴 테, 그럴 수도 있겠지만 거긴 그렇지 않습니다. 희사라고 해가지고 많이 그런 것들을 갖다가 베푸는 어떤 성향, 성향이, 종교적 성향이 가, 어, 갖춰져 있어가지고 뭐 개와 고양이의 천국이고 뭐 떼로 몰려다니고 거의 송아지만한 개도 어, 진짜 있어요, 여러분. 예, 어, 무섭더라고요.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또 나쁜 애들이 저지는 않아요. 위협적이진 않은데 제가 괜히 무서운 거죠. 너무 크니까. 여러분, 우리도 이제 여러분하고 저하고 이제 여행을 떠나게 되실 텐데, 어, 처음 시작은 여러분이 조금, 어, 나 이거 잘 할 수 있을까? 어, 나 이거 처음 대학교 신입생인데 이거 내가 잘 따라갈 수 있을까? 그래서 뭐 여러분 설렘도 있으시겠지만 겁, 겁이 나실 수도 있어요. 그렇죠? 낯설잖아요. 하나도 모르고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고, 예. 예, 그러실 겁니다. 그리고서 우리는 이제 여행을 떠날 거예요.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이, 어, 이제 여러분들이 익숙한 삶에서 낯선 어떤 삶으로 여행을 가거든요. 근데 나중에 이게 바뀌는 거죠. 그 낯설다라고 했던 그 고전의 세계가, 그 고전으로의 여행이, 예, 이제는 익숙해지고 여러분의 현실이, 어? 갑자기 내가 사는 이 현실, 그동안에 너무나 자연스러웠던 그러한 현실이 낯설어지는, 예.
하지만 어느 때가 되면 우리는 이제 결국 뭐 수업을 끝내야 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때쯤 되면 여러분 다시 돌아오시게 되는데, 그 이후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것을 통과하시고 난 이후에 여러분의 삶은 어떻게 될까요? 달라질 겁니다, 여러분. 달라, 달라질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겁니다. 그게 제, 제가 가이드로서, 예, 제가 이, 우리 그 고전여행 가이드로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해야만 하는 저의 아주 특명이고, 예, 의무고, 예, 그 여러분들이 꼭 그러한, 어, 낯섦과 익숙함의 그 역전을, 어, 경험, 경험하실 수 있으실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다할 겁니다. 어, 우리 정희진 선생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평화학자시죠. 예. 어, 우리가 이제 책을 읽기 이전과 책을 읽은 이후에 나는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독후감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우리가 그 책을 통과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그 책을 읽기 전과 읽은 후가 다르지 않다면 그건 책을 읽은 게 아니고, 예, 읽었다고 착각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책을 읽는다라고 하는 것은 생각한다라고 하는 거, 사고한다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에게도 제가 그래서 어떤 독서, 뭐 독후감, 예, 이런 독후감에 대한 요구도 여러분에게 하나 넣어놨지만, 여러분, 우리는 이런 고전들을 하나하나 통과해 나갈 때마다 여러분은 바뀔 겁니다. 이제 예, 이전과 이후로. 예, 우리 코로나 이전과 코로나 이후 너무나 달라졌지 않습니까? 이러한, 예, 우리 이렇게, 이렇게 책을 통과해 보자는 거죠. 온몸으로. 예, 온몸으로 통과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 그러고 나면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보았던 그러한 익숙함의 관점들이 낯섦과 차이를 만들어내는 그러한 관점으로 이제, 이제 바뀔 거란 말입니다. 또 여러분들은 어, 낡은 편견과 또 새로운 편견, 앞으로도 계속 많은 편견들을 우리는 어, 새로 생기기도 하고 그것을 갖다 깨고 극복해 나가기도 하고 그런 과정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 또 이런 작업을 통해서 한 번뿐인 여러분의 삶을 예, 조금 의미 있게 예, 살아가는 거죠. 여러분, 인생의 의미는 없습니다. 이 우주에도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좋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왜? 여러분 각자가 그 의미를 만들고 찾으면 됩니다. 너무 힘들면 그냥 주변에 어떤 분의 그, 그 의미를 여러분의 의미인 양 착각하고 사실 수도 있어요. 아, 생각하기 싫고 피곤하니까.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그것조차도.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만의 그러한 의미들을 창출해낼 수 있을 정도로 여러분의 인생과 이 우주는 어마어마하게 넓다라고 하는 것이죠. 큰 부담일 수도 있고 흥미진진한 모험일 수도 있습니다. 역시 뭐 그건 여러분들의 선택이죠. 자, 여기까지 제가 말씀을 드리고 예, 이 부에서 예, 구체적으로 예, 우리가 하려고 하는 이러한 이 교과의 정신, 예, 현실의 거짓된 자연스러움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 잠시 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